디지털 레시피 공유거래 플랫폼 레시피뱅크의 회원가입 및 아티스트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레시피뱅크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상단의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눌러 회원가입을 클릭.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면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레시피뱅크 회원은 일반 회원과 아티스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일반 회원은 레시피 구매만 가능하고 아티스트는 레시피 구매와 판매가 모두 가능합니다. 아티스트 신청은 마이페이지 아티스트 등록 수정에서 진행할 수 있는데요. 먼저 휴대폰 본인 인증, 수익금을 받을 계좌를 입력하고 프로필 작성하기를 눌러주세요. 내 소개, 학력, 경력, 자격, 수상 내역, SNS 링크까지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심사 요청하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아티스트는 2년 이상의 조리 관련 전공을 한 경우, 조리 관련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 조리 관련 경력이 있는 경우 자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입력한 정보들은 아티스트 소개 화면과 등록한 레시피 상세 화면에 항상 노출됩니다. 영업일 기준 2일 내로 심사가 진행되고 승인이 완료되면 레시피 등록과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만약 승인이 거절되었다면 마이페이지 아티스트 등록 수정에서 거절 사유를 확인할 수 있고 재심사 요청도 가능합니다. 아티스트 프로필을 수정하고 싶다면 마이페이지 아티스트 등록 수정에서 내용을 변경하고 심사 요청하기를 누르면 됩니다. 회원가입 및 아티스트 등록 방법, 이제 어렵지 않으시죠? 지금 바로 등록하러 고고!